이렇게. 어, 저렇게 끝으로 유인을 쭉 올려서 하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여기 요 라인까지만 지금 키울 거라, 여기까지만 키울 거라, 저기 내려왔을 때 올라갈 수 있는 길이만큼까지만 남겨놓고 자른 겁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한번 보시죠. 이렇게. 어, 요 파이프들 때문에 잘 보이지가 않는데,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유인을 하고, 그리고 이제 옆에서 봤을 때는, 어, 직선으로 나오게, 그래야 최대한 간격을 다, 어, 채울 수가 있죠. 어, 너무 밀식이 되지 않는, 어, 상태에서 일자로 쭉 뻗어나올 수 있게. 예.